삼십육 장 찬송 부르면서 예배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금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 찬양. 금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아멘. 계시록 십구 장, 요한계시록 십구 장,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로부터 마지막 절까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로부터 마지막 절까지 있는 말씀.
앞에를 노란 줄로 다 쳐놨다. 어떻게 이게 앞에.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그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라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예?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아멘.
이 사람들이 이렇게 죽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그 잘못을 저질렀기에 이렇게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죽음을 당하나. 응? 몇 줄서부터 읽었지?
십일 절 기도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또 읽어봐야 되겠네. 주여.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악한 것들을 처벌하고 모든 악한 것들을 제해버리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면서 언제나 하나님 곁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저희들이 해야 될 임무임을 생각하고 날마다 기뻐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선영이, 상교, 하은이, 형균이, 진영이, 재수, 치수, 종찬이, 하선이 이 모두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악한 원수 마귀들로부터 보호하시고 건지시며 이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말씀으로 우리를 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